네, 반갑습니다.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재영솔루텍 아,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, 우리 주주님들 벌써 아, 새해가 또 밝아왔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이십육 년도 또 큰 수익권으로 아, 시작하시라고 새해 복 좀 많이 받으라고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, 자, 우리 주주님들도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자, 일월 이일 날 금요일장 이제 출발하게 될 건데, 지금 주가가 고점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실 겁니다. 근데 저는 전혀 아니라고 봐요. 아직 재영솔루텍은 올라갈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앞으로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, 저는 이 모든 개인 주주님들이 제 거 영상을 좀 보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맨날 보여주지 않잖아. 다른 유튜브들 거 보면 어때요? 이렇게 켜놓기만 해놓고 그냥 끄고 차트 설명하고 끝내죠. 그쵸? 그런 건 볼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분들 거는 구독을 끊어버리셔야 돼요. 여러분들 이해되시죠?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이야기가 진짜니까요. 여러분들이 눈 더 크게 뜨시고요. 귀 더 크게 여시고, 대신 제가 부탁 하나만 드리자고 하면은 모든 개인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, 아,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을 우리가 좀 알고 갈 필요가 있어요. 지금 삼 분기 때에 대한 시-, 실적과 그 다음에 국내에 대한 유일 전공정을 독점하고 있죠. 뭐로요? 스마트폰 카메라에 에이에프, 액추에이터, 그리고 오아이에스, 브이씨엠, 엔코더를 가져가면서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통해서 굉장히 큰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자, 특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요 A 시리즈, 그러니까 삼성전자에서 제공하는 이 보급품에만 제공이 됐어요. 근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에스 이십육 시리즈에 아, 들어가게 되면서 영업이익면이 어때요? 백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 겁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미래 산업에 대한 동력으로 인해서 에이디에스에스, 에이디에이에스에 대한 이 또 valuation을 up할 수 있는 기-, 자율주행 로봇과 이 산업 분야에 대해서 포트폴리오를 키우고 있어요. 그러면 더 이상 이 재영솔루텍이 스마트폰 기업이 아니라는 거야, 여러분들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십육 년도 들어서 어떻게 한다? 섹터를 변경한다. 어떤 섹터로요? 에이아이와 로봇 섹터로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들어온 돈이 얼마예요? 이 점 육조 원이야, 여러분들. 여기 적혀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끝나지 않을 건 알아요. 근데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? 이 종목을 보실 때도 우리가 돌다리도 항상 어떻게 합니까? 두들겨보고 건너가라는 말이 있잖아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대응을 하실 때는요, 반드시 긍정적인 요인과 이 리스크 부분을 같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.
자, 일단은 우리가 긍정적인 요인을 보면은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전달을 했고요. 특히 오아이에스 이 기술력과 하이브리드에 대한 이 기술력을 가져가면서 지금 탈팅 작업까지 완료가 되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돈들에 대한 수급이 쏠린다라는 건데, 지금은 삼성전자와만 독보적인 계약이지만 추가적인 계약건들, 즉 고객사들이 어때요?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졌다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전장에 대한 에이디에이에스 이 생태계를 확장시키면서 지금 이 산업부에서 이 점 육조 원으로 카메라 모듈망을 또다시 확장시켜 놓고 있고요. 이게 자율주행을 들어갈 때 쓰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자율주행 들어갈 때. 그리고 수출에 대한 비중이 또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죠. 자, 근데 리스크 부분은 또 어떤 게 있냐면 높은 단일 고객입니다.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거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잡고 있고요. 전방과 산업에 대한 성장이 또 순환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산업에 대한 이 포트폴리오 변동성 부분이 좀 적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성공한다라는 이런 법은 없기 때문인데, 자, 모든 종목이 어때요? 이 정도에 대한 리스크는 안고 가는 거니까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도에 어떤 한 해가 시작될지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, 우리 주주님들 보세요. 제가 과거의 뉴스 이야기 드립니까? 아니죠. 지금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개인 주주님들 꼭 보고 가시라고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, 아, 부탁드릴게요. 자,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본격적인 이 보급을 전달하면서 오아이에스 이 양산 라인에 대한 확대가 일 분기 때 뉴스로 나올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분기 때는 전장에 대한 산업이 본격화하기 시작하면서요, 에이디에이에스 카메라 모듈과 이 샘플 공급을 가져갈 거예요. 그러면 글로벌적으로 파트너십이 확장된다라는 건데, 결국 신사업에 대한 확장으로 인해서 이제는 로봇에 대한 구동 액추에이터와 이 시제품에 대한 테스트, 그리고 엑스알과 오엘이디에 대한 신규 고객사에 대한 공급이 또다시 추진이 될 겁니다. 그럼 이게 퀀텀 점프를 가져오면서 카메라 모듈에 대한 양산과 연간 최대 매출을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영, 이, 이게 우리가 세 가지 키포인트를 좀 기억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자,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대한 아, 이 보급이 들어간다. 자, 그리고 에이디에이에스 이제는 자율주행까지 아, 또다시 이어질 수가 있다. 자, 그리고 휴머노이드에 대한 로봇의 정밀 구속기와 그다음에 초소형 액추에이터에 대한 아, 시장을 선점하면서 에이아이 서비스 로봇을 기반한 이 센서 모듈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요. 지금 사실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큰 그림으로 보실 줄 알아야 돼요. 지금 아마 엠티에스는 여기밖에 안 보시는 분들 많을 건데, 결국 지금 악성 매물도 어떻게 했습니까? 제가 말씀드린 대로 뚫어 올렸죠. 자, 그럼 이 매집했던 구간을 뚫어 올렸다라는 건 십오 년 동안 매집을 한 이 이력들을 이제 어떻게 하겠다?
세력들이 돈 쓰면서 가겠다라는 거야. 근데 이 목표가 부분은 전 일 차적으로 봤을 때 팔천 원까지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근데 당연히 어떻게 하겠습니까? 올리면서 흔들면서 올리겠죠. 여러분들 그냥 쭉쭉 올리진 않겠죠. 자, 이게 넘어갈 거라고는 보고 있어요. 그렇다고 무작정 들고 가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항상 매도하는 거래량을 잘 살펴보시면서 가셔야 돼요. 자, 제가 분봉상에서 우리 주주님들과 맨 처음 대응을 해드렸을 때가 요 아래 구간이었습니다. 텔레방에도 자료들이 다 있어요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서 두 번째 대응을 도와드리고 제가 요 박스권을 보면서 우리가 하단 매매 또 진행을 했죠. 자, 지금 이 브이아이 라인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어요. 아무래도 정말로 오랫동안 십오 년 전에 물려 계셨던 개인분들도 지금 뱉어내는 물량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신고가 물량 테스팅을 하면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물량을 확보시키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치만 여기서 떨어진다라기보다는 저는 글쎄요, 오늘 미국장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기술주 관련해서는 좀 많이 빠졌어요. 자, 근데 여기서는 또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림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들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외인들도 어때요? 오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들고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. 우리가 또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예요? 공매도 물량이죠. 여러분들 지금 투자 주의에도 걸려있는 상황 속에 있고 지금 가격 이동 평균선이랑 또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아, 주가가 또 우수수 무너지는 건 아닙니까? 라는 하시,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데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매도했던 물량 여러분들 되게 많죠. 근데 이 물량 다 누가 받았어요? 일단 일 차적으로 케이비증권이 받았고요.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뱉어내는 물량 되게 많았어요. 십이월 삼십일 날 이백이십만 주를 뱉어냈는데도 어때요? 주가 빠졌습니까? 아니죠. 오히려 어떻게 됐어요? 꼬리 말아 올렸잖아, 음봉에서. 자, 그럼 지금 들어왔던 거래량들 보면 어때요? 이거 다 자전거래에서 올리는 거래량이야, 여러분들. 이거 뭐 증권사 거래량도 아니고요. 이거 누굴 걸까? 저는 세력 걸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럼 주가 여기서 끝날까? 아니겠죠. 두 명이 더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는 이 재영솔루텍을 들고 가실 이유는 분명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문제는 뭡니까? 우리가 또 이십육 년도 첫째 주 출발을 한다 했을 때 하락이 한 번만 나와도 대부분 어때요? 다시 불안해지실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이 차트로 잡혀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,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다 보니까 변수 한 번에 어떻게 돼요? 멘탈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저는 확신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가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, 즉 공개자료를 기반으로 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생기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랑 이 일정표를 제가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저장해줄 이 기준 하나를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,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문자로요 간단하게 재영이라고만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자료집 바로 또 전송을 드릴 거고, 자, 그리고 광고나 전화 이런 거 할 일 없으니까요, 바로 레포트 파일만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 더 이상 아, 지금 구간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돼요. 자, 실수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주주님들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, 한 통 아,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같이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, 좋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아, 누르셨다고 믿고요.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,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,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? 지금 들어가도 되나? 지금 그러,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. 자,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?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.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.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. 잘 봐요. 제가 확대, 확대하겠습니다. 지금 아이로보틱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. 자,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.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삼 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, 삼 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. 자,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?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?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, 몇 시에 보내드리냐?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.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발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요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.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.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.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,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. 저희가 지금 목표가 일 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? 천구백 원 가져갔죠. 매수가는요 천육백 원이었단 말이야. 지금 오십 퍼센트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. 이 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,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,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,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. 지금 이천칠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, 자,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, 삼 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. 지금 저희가 이 천육백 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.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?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이었어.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을 했죠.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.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? 오십 퍼센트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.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? 십 퍼센트 수익이란 말이야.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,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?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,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아, 하셨으면 좋겠어요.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아, 만들어 놨습니다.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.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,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아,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. 자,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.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아, 대응하시면 아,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, 자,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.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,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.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아, 됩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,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. 아, 지난주 기관이 아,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, 나왔고요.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삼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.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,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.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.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, 자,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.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, 자, 첫째는요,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. 자, 셋째는요, 기관의 아, 보유 비중이요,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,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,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, 자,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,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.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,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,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, 기관의 아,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. 자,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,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종목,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. 이 세력의 세, 세 가지 아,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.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, 시간 때문에 아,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, 드릴 겁니다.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, 좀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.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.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, 넣어놓더라도요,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. 그럼 몇, 얼마예요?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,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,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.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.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, 자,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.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, 보내드릴 거고요. 내일 장 시작 전에 아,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